Hi guys, I'm Ken. 안녕하세요, 곤쌤입니다. 매일 표현 시간입니다. 오늘 저희가 알아볼 매일 표현은요. 아, 저 몸치예요. 보통 이제 춤 못 추시는 분들 보면 다들 몸치라고 그러죠. 춤 되게 못 추시는 분들. 여러분 춤 잘 추십니까? 저 왕년에는 홍대 클럽에서 저 춤 좀 췄었는데, 아, 요즘은 나이가 좀 <laughs> 들어서. 아무튼, 아, 저 몸치예요. 저 춤 정말 못 춰요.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? I can't dance to save my life. I can't dance to save my life. I can't dance. 저는 춤을 출 수가 없어요. To save my life. 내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춤을 출 수가 없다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그러니까 막 누군가가 진짜 목에다 칼을 대고 야, 너 춤 안 추면 죽는다 이렇게 <laughs> 하더라도 난 그렇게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난 춤을 못 춘다라는 거죠. 그만큼 절대 못 춘다. 그거를 이제 목숨이 위태로워도 난 춤을 못 춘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. 자, 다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. I can 뭐 to save my life. 예를 들어서 막 랩을 되게 못해요. 저는 랩 정말 못해요. 그러면 I can't rap to save my life. I can't rap to save my life. 음치, 노래를 못해. 그러면 I can't sing to save my life. I can't sing to save my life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자, 몸치 뭐예요? I can't dance. 나 춤 못 춰요. To save my life. 자, 그 다음에 랩을 못해요. I can't rap to save my life. 연기를 못해. 뭐 I can't act to save my life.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Alright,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 next time. Bye bye.